인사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하고 함께 아름다운 안식일을 맞이하게 된 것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멀리 홍콩으로부터 또 가까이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이렇게 다 함께 모여서 안식일이라는 귀한 시간 속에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팔복 이야기의 일곱 번째 이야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예전에 베트남에 있었던 한 부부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예전에 베트남에는 부부와 관련된 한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외국 기자가 전쟁이 나기 전에 베트남에 방문을 해서 한 부부가 걸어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분명히 부부인 게 분명한데 <clears throat> 남편은 좀 한치 앞에 걸어가고 부인은 조금 뒤에서 떨어져 가는 것을 봤습니다. 기자가 좀 너무 이상해서 아니 왜 그렇게 걸어가십니까? 라고 얘기를 하니까 남편이 대답하기를 아주 엄숙하게 관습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여자가 옆에 따라오냐는 것입니다. 몇 년이 지나고 중간에 이제 베트남 전쟁이 있고 난 다음에 다시 기자가 마을을 방문했고 이제 보니까 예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걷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남자가 앞에 걸었는데 이제는 여자가 앞에 가고 남자가 뒤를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걸어가십니까? 라고 얘기를 하니까 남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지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예. 여자분들 충격이죠? 예. 물론 여기에는 픽션이 좀 가미된 이야기이겠지만은 아주 아니라고는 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로 보여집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누군가의 행복을 위하여 살기보다는 자신의 행복과 명분에 집착하며 살아갑니다. 나만 아니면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너 그렇게 살지 말라 하고 명령하십니다. 화평케 하는 자의 사명은 다른 사람에게 희망과 꿈을 실어주는 그런 삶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산상수훈에 있는 말을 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평화의 기별을 가지고 세상으로 보내진다. 자신도 몰래 조용히 거룩한 생애에 감화를 끼치는 자는 누구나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낼 것이다. 언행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죄를 버리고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는 자는 누구나 화평케 하는 자이다 했습니다. 제일 윗부분에 보면 마음에 와닿는 글이 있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평화의 기별을 가지고 세상으로 보내진다.
아주 몰래 조용히 전한다 할지라도 그의 삶 자체가 바로 화평의 기회를 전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화평케 하는 자, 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선언하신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말씀을 기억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오늘이 다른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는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의 오늘과 나의 오늘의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과 아픔을 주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나의 하루가 다른 사람에게 기쁨과 희망이 되고 있는지, 나의 존재가 그에게 고통과 절망을 안겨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나 스스로 나에게 또 그리고 나 자신에게 책임 있는 질문을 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수년 전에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미국의 남부에 제레미라고 하는 한 청년이 집안은 가난하지만은 아주 어렵게 공부를 해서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대학 근처로 이사를 가서 학비를 벌려고 농장에서 일을 시작했는데 점심시간이면 도시락을 싸올 수가 없어서 식사 자리를 피하곤 했습니다. 우리 옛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막 이렇게 어렵게 학비는 구하고 그렇게 했지만은 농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 청년이 자기의 도시락을 싸갈 만큼의 돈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시간에 다른 사람들이 먹는 걸 보고 있자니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밖에 나가서 그냥 식사 자리를 피하는 것입니다. 그런 날이 여러 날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기 조의 그 농장조의 조장이 되는 좀 나이가 지긋한 조장이 막 어느 날 점심시간쯤 되어서 막 화를 나면서 자기 부인 욕을 하더라는 것이 뭐 이런 거죠. 아니 이놈이 예편내가 뭐 이런 식으로 했겠죠. 그러면서 뭐라고 막 소리를 지르냐면, 아니 이놈이 예편내가 정신이 나갔나? 아니 내가 밥을 이렇게 조금밖에 못 먹는데 도시락을 이렇게 많이 싸주면 어떻게 해? 이러면서 에이 참 이러면서 막 화를 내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옆에 있는 그 제레미라는 총각을 보고, 야, 너 나하고 밥 같이 나눠 먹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레미는 생각을 하기를, 아, 조장이 밥이 너무 많으니까 나눠 먹으니까 하나도 부끄럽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은 점심을 나눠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인은 뭐 이렇게 자꾸 까먹는지 매일매일 도시락을 그렇게 많이 싸가지고 보내는 것입니다. 어떤 날은 두 개를 보내기도 하고 어떤 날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보자기에 싸서 보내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계속 반복되어 일어났습니다. 몇 달 동안. 시간이 지나서 제레미가 이제 자기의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고 학교에 돌아가게 되어서 마지막 인사를 하려고 농장 사무실에 들러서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조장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감사하다는 이야기도 하면서 조장님의 안부를 묻고, 그러면서 그 사무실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 조장님의 부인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분이 나에게 너무 잘해줘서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사무실 직원들이 전부 다 깜짝 놀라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분은 부인이 안 계신데요. 사별한 지 오래되셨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 이야기의 뒷부분을 듣지 않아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가득 차오르는 어떤 행복감이나 기쁨이 느껴지십니까? 예, 저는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왜 그랬는지, 왜 그렇게 긴 날 동안 여전히 도시락을 많이 싸왔는지, 불평하면서도 매일 2개 분량의 도시락이 매일매일 그렇게 몇 달 동안 왔는지, 있지도 않은 부인이 욕을 해가면서 그리고 자기에게 도시락을 줬는지, 얼마나 많은 배려와 얼마나 많은 사랑과 얼마나 많은 기쁨과 얼마나 많은 관심이 자기하고 함께 했는지 자기는 오늘에야 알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은 제레미의 가슴에 평생 기억이 되는 감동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세월과 시간을 떠나서 여기에 와 있지만 우리의 가슴에도 감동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신앙을 참 복잡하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정말 단순한 방정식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삶과 생애를 바라보고 그대로 살면 됩니다. <clears throat> 앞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행복해졌습니다. 예수님이 사셨던 삶의 방식 그대로 우리는 그렇게 살면 되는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신학과 단어와 어떤 교리 속에 예수님을 가두어 버리고 그렇게 안 살면 안 되는 것처럼 수없이 많은 철칙과 원칙 속에 예수님을 가두어 버리고 예수님을 딱딱한 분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가슴 속에 정말 느끼게 된다면 우리는 정말 예수님처럼 사는 그런 백성이 되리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화평은 그렇게 가슴으로 다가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화평케 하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한번 크게 대답해 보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삶을 살도록 합시다. 그래서 빛이 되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화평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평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샬롬입니다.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피스입니다. 한번 다 들어보신 단어죠. 근데 우리의 한글과 영어의 표현을 보면 전쟁이나 불화의 반대말인 평화나 화목의 의미로 느껴집니다. 아, 그냥 평화로운 것, 전쟁이 아닌 것. 그러나 원어적인 의미에서 살펴보면 더 깊은 뜻이 있다는 사실이죠. 히브리어나 헬라어가 원어가 주는 나타내는 의미는 평안과 안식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로부터 오는 안식의 의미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주는 안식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화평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란 뭘 말할까? 이 평안은 고통과 공포가 전혀 없는 평안이라기보다는 고통과 공포의 상황에서도 안정을 갖는 평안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바람이 없는 생애를 원하십니까? 바람을 이기는 생애를 원하십니까? <laughs> 엄격히 얘기하면 바람 없는 생애를 원하죠. 그런데 내가 아무리 바람 없는 생애를 원해도 바람이 없지는 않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바람이 없는 생애를 원하기는 원하지만은 바람이 없는 생애는 없어요. 바람이 있는 생애를 살지만 그 바람을 이기는 용기가 필요하고요. 고통과 아픔과 괴로움이 있지만 고통과 아픔과 괴로움을 이기면서 주님 안에서 얻게 되는 평화와 안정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어느 중학교 미술 시간에 선생님이 평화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려오게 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그림들이 막 평화 그러니까 이제 뭐 전쟁이 아닌 그림들을 막 그려왔는데 한 아이가 평화의 그림에 대해서 아주 적절하게 그림을 그려왔습니다. 내용은 이랬습니다. 바닷가에 있는 절벽이 있었고요. 폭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그냥 파도는 높게 치고 있었고요. 바람은 아주 세게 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태풍이 몰아치는 절벽 가운데 움푹 패인 곳에, 그곳에서 어미새가 품 안에서 새끼새를 이렇게 안고 있는 장면. 그 폭풍 가운데에서 어미의 날개 품 안에 있는 아기새의 그 그림이 바로 화평이었습니다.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바로 성경이 말하는 화평이란 바람이 없는 잔잔한 그런 구름 같은 사막의 적막 같은 그런 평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태풍이 불고 바람이 불고 수없이 많은 고통과 어려움들이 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느끼게 되는 어미새의 가슴 속에 있는 엄마의 심장 소리를 들으며 새근새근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평안을 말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 아기새에게 엄마의 품은 세찬 바람보다 더 강하고 든든한 성이 되는 것입니다. 바람이 불면 불수록 어떻게 합니까? 아기새가 밖으로 나갑니까? 아니죠. 엄마의 가슴 속으로 더 깊이 파고 들어가는 그런 평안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속에 살면서 바람이 붑니까? 하나님의 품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화의 의미와 일치하는 내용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화란 바람도 불지 않는 평원의 한가운데 있는 새의 보금자리가 아니고 바람이 몰아치는 바닷가의 절벽 위에 있는 보금자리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안은 세상에서 환난과 고난이 없는 평안이 아니라 환난과 고난 가운데에서 느끼는 평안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삶은 분명한 고통과 슬픔이 있습니다. 우리는 위로자요 평안의 주를 통해 이깁니다. 여러분, 이 세상 속에서 이 바람과 폭풍 가운데에서 여러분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화평케 하는 자가 되려면 제가 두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누구와 화평한 자가 되어야 한다고요? 먼저 자기 자신과 화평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바꾸어 얘기를 하면 자기 자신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화평이란 개인과 개인, 국가와 국가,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과 인간 간의 관계 회복으로 인한 궁극적인 평화를 의미합니다. 자기 안에서 전쟁을 치르고 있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화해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얼굴이 빨개졌는데 여기 있는 신집사님하고 그냥 평화롭게 대화가 되겠습니까? 이미 제 얼굴에서 분노와 상실감과 아픔과 고통이 있는데 평안하게 우리 여기 있는 여러분들과 아무런 감정의 격동이 없이 맥박과 혈압의 수치가 가장 지극히 정상적으로 안녕하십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것이죠. 자기 안에서 전쟁을 치르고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 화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의 삶에서 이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바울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바울의 삶은 완벽했습니다. 신앙적인 열심, 외형적인 모습, 사회적인 지위, 신앙의 행동 등. 하지만 그렇게 신앙적으로 완벽하게 살려고 아둥바둥 살았지만 실제로 그의 삶에 기쁨은 없었습니다. 즉 뭐가 없었다는 말입니까? 평안과 평화가 없었다는 말입니다. 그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변했습니다. 분쟁과 살육, 다툼만을 일삼던 그가 이제는 가는 곳마다 화평을 심는 사도로 변했습니다. 철저히 율법을 지키던 바리새인, 가장 열성적이고 잔인한 박해자요 열심당원이었던 그가 영혼의 빈곤함을 깨닫고 자기의 죄를 슬퍼하고 심령이 가난해지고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게 되었을 때 비로소 그는 평화와 화평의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떳떳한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렇게 완전한 믿음의 소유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다메섹 도상으로 가서 바울처럼 예수님을 경험하고 가난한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인용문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디에서 읽었는지는 모르는데 제 아주 오래된 노트에 기록된 내용을 제가 다시 한번 옮겨봤습니다. 불행히도 오늘날 대다수의 사람들은 너무 공격적이며 프로그램 중심적이다. 그들은 어떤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무서운 속도로 몰아간다. 그 과정 가운데 종종 다른 사람을 짓밟기도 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멈추어 서서 생각해 볼 여유가 전혀 없다. 그들의 삶은 혼란과 언어의 폭력을 나타낸다. 그리고 마지막에 노란 글씨 잘 보십시오. 그들은 힘 있는 자는 될 수 있을지언정 화평케 하는 자는 될 수 없다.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들에게 힘 있는 자가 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화평과 기쁨의 사람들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바울을 멈추게 하셨듯이 우리를 때로 멈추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보고 서운하다라고 얘기하지 마십시오. 그때 원망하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로 그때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자신과 그리고 하나님과 화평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증언에 있는 말씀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죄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기 위하여 마음을 여는 사람은 이 하늘의 화평의 참여자가 된다. 이 외에는 평화의 기반이 달리 없다. 마음속에 받아들여진 그리스도의 은혜는 적의를 제어하여 준다. 왜냐하면 분쟁을 완화시켜주고 심령을 사랑으로 채워주기 때문이다. 하나님과 동료 인간들로 더불어 화목하게 지내는 사람은 불행해질 수 없다. 아멘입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동료 인간들로 더불어 화목하게 지내는 사람은 불행해질 수 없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연말에 시험 내겠습니다. 질투가 마음속에 있을 수 없고 좋지 못한 추측이 용납될 수 없으며 증오가 존재할 수 없다. 하나님과 조화를 이룬 사람은 하늘의 평화에 참여한 자이며 그 복된 가마를 사방으로 널리 퍼뜨리게 될 것이다. 화평의 정신이 세속적인 투쟁으로 피곤하고 거칠어진 사람들의 마음에 이슬과 같이 내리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증언의 말씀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화평케 하는 자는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제 신약성경 마태복음 5장 9절에 나와 있는 글들을 보면 화평하게 하는 자라고 하는 말을 다른 이제 원어적인 의미를 번역을 하면 평안을 만드는 사람들, 평안이 있게 하는 사람들, 평안을 전하는 사람들, 평안을 나타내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모든 삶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의 대속을 통해 주신 평안을 나타내 줘야 합니다. 말로 복음을 전하는 것에서부터 모든 삶의 모습에서 하나님이 주신 평안을 나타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3장 9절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로서, 베드로전서 3장 15절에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는 삶의 준비된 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사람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그런 존재로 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브로더스라고 하는 옛날에 한 신앙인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세상에서 화평케 하는 일보다 더 하나님을 닮은 일은 없다. 아멘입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세상에서 화평케 하는 일보다 더 하나님을 닮은 일은 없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박광자 집사님 싫어하시는 분 있습니까? 좀 싫어하려고 해도 확 끌어안아 버리니까. 그러면 그렇지 않습니까? 예. 삶이란 살아가고 존재하면서 누군가에게 우리는 두 부류의 사랑 가운데 하나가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하나는 평화를 만드는 피스메이커든지 하나는 문제를 일으키는 트러블 메이커가 되든지 말입니다. 내가 살아온 삶의 행적과 궤적이 그리고 그 경험이 도움이 될 때도 있지만 다른 사람과 교회를 고통으로 몰고 가는 트러블 메이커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내 삶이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없는 존재로 내 자신이 서 있다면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모나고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각지고 모난 모든 것들을 예수님 앞에 내어놓고 주여 나의 죽지 못한 것을 하나님 다 사라지게 하시고 오로지 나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그런 행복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림 가운데 이 그림이 있습니다. 나는 디딤돌인가 걸림돌인가. 똑같은 돌의 용도이지만은 하나는 사람의 모든 앞길을 막고 있는 디딤돌의 역할을 하고 걸림돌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내 자신이 낮아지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기 시작하면 나는 바로 디딤돌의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죠. 깊이 고민해 볼 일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며 지나온 세월의 삶 속에서 어쩌면 성공한 경험보다는 실패한 경험이 많고 잘했다는 생각보다는 못한 기억이 많아서 오늘 설교를 하면서도 부끄러운 것이 목사인 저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지만은 오늘 내가 적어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그리고 오늘 내가 살아온 삶의 궤적과 행적을 바라보면서 어제까지 내 삶의 오늘까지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지 못했다면 너 그래 앞으로 주님과 함께 더 나은 삶을 살라고 깨달을 수 있는 오늘의 내가 주님 앞에 너무 감사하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교회가 바로 그런 행복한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 상처받고 세상 속에서 아픔 속에서 살아갔던 사람들이 이 교회 안에서마저도 상처받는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위로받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 안에서 서로 안아주고 서로 감싸주면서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그리스도의 도구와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새벽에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딱 떠오르는 시가 있었습니다. 그 시는 뭐냐면 성 프란시스코의 평화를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제 오늘 설교의 내용과 프란시스코의 이 내용과 마태복음 5장 9절의 내용이 똑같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프란시스코의 평화를 위한 기도. 주여, 나를 당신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신앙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두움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는 자 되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얻으며 용서받으며 자기를 버리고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프란시스코는 너무도 정확히 오늘 우리가 배우는 화평케 하는 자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들에게 글로 남겨줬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좀 살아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야만 우리 삶에 희망이 있음을 기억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987년도에 한 남자가 의대를 졸업했습니다. 전도 유망했던 그는 다른 사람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지구에서 가장 위험한 지역인 아프리카 수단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가 찾아간 곳은 남쪽의 마을 톤즈였습니다. 남과 북으로 나뉘어 오랫동안 내전을 해온 아프리카 수단은 사람들이 가기를 꺼려하는 최고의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수단의 톤즈 역시 그랬습니다. 거기에는 오직 상대를 향한 분노, 증오, 거기다가 덮쳐오는 가난과 질병, 목숨 걸고 가족과 소를 지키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의 생존밖에 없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 가난 때문에, 그 결과로 얻은 가난 때문에 그들은 가족이 아파도, 자신이 힘들어도, 누가 죽어도 쉽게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열악하고 처참한 현실에서 살다 보니 마음이 메말라 버리고 그들의 삶은 피폐해지고 병들었습니다. 이 남자는 톤즈 사람들을 위해서 치료하고 병원을 만들었습니다. 하루에 수백 명씩 진료를 했고, 그리고 그들에게 희망을 전했습니다. 사람들은 치료라고 하는 것을 태어나서 처음 받기 위해서 사람들은 자신의 썩어가는 발을 끌고서 100km를 걸어왔습니다. 그는 그 사람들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학교도 세웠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악기도 가르쳤습니다.
아무도 돌보지 않았다 버려졌던 한센병 환자들을 돌보듬어주고 아이들을 위해 악기를 가르쳐서 밴드를 만들었습니다. 웃음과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은 사치였던 톤즈 마을에 한 남자 덕분에 점점 사람 사는 공간으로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한 사람 때문에 행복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행복이 아주 영원히 계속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남자는 휴가차 한국에 들어왔다가 자신이 말기암 환자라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는 죽기까지 14번에 걸친 항암 치료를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왜 그렇게 항암 치료를 받느냐라고 했을 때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톤즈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토록 가기 원하던 톤즈에 돌아가지도 못하고 이 대한민국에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눈물을 보이지 않았던 톤즈 사람들은 강인함과 용맹함만을 믿기에 우는 것이 수치였던 톤즈인 사람들은 가족이 죽어도 울지 않던 그들이 바로 이 남자의 죽음에 대하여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너무 슬펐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사람이 너무 그리웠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겨준 삶의 가치, 그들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그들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48의 나이로 짧은 생을 마쳤지만 메마른 땅에 단비가 되어주었던 한 남자, 그의 이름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이태석 신부입니다. 톤즈는 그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의 사랑 때문에 행복했습니다. 비록 너무 짧게 끝난 그의 삶이지만 그 사랑 때문에 수백만 명 사람들의 가슴 속에 우리도 그 사람처럼 살아야겠다. 그렇게 사람들을 도우며 살아가야 되겠다. 지금 사는 내 삶이 얼마나 감사한 삶인가를 깨워준 사람이 그의 삶이었습니다. 그는 단 한 개의 열매였을지 몰라도 그가 죽어 남긴 열매는 수백만 개의 결실로 우리들의 가슴 속에 열매 맺고 있습니다. 저는 새벽에 헬렌 켈러의 한 문장을 읽게 되었습니다. 헬렌 켈러는 우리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때 우리의 삶에, 아니 타인의 삶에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아무도 모를 것이다.
성경은 화평케 하는 자에게 축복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바라는 진정한 바람이 그것이 아닙니까? 생애의 향기와 품성의 아름다움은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세상에 드러낸다. 사람들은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절대로 숨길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향기라고 하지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은 사람은 세상이 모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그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향기를 품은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흔적은 사라졌어도 그 향기는 여전히 남아서 그 체취를 남겨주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이 팔복의 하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나 때문에 당신이 행복하기를 원하고 당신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셨던 예수님의 삶처럼 화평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